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의 K7입니다. 이 차량 2010년 최초 등록된 2011년형 약 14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인데요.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부터 확인하시겠습니다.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성능 기록부 보셨는데요. 이 차량 외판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누유 상태 올 양호 판정받은 깨끗한 차인데요. 저와 함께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뒷바퀴 타이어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8mm 신품급 기준으로 이 차량 6.2mm 나오네요. 80% 정도의 타이어 트레드 확보하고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고요. 반대쪽도 좌우측 편마모 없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머플러 보시면 듀얼 머플러 장착되어 있는데요. 연식이 좀 있다 보니까 약간 녹슨 부분 보입니다. 하지만 터지지 않은 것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반대쪽도 녹슨 부분 있습니다. 하지만 터지지 않았다는 것 다시 한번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안쪽 현가장치 보시면 코일스프링과 댐퍼 유격 이탈 없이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반대쪽도 말끔하게 잘 견착되어 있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안쪽으로 바디 프레임 보시면 바디 프레임 undercoating 되어 있어서 부식 방지 잘 되어 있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엔진 미션 쪽 보실 건데요. 엔진 오일팬 먼저 보셨을 때 누유 흔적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미션 쪽도 누유 흔적 없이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앞바퀴 쪽 보시면 등속 조인트 찢어진 부분 없고요. 볼 조인트들 lower arm과 tie rod end, 활대 링크까지 말끔한 모습 확인됩니다. 반대쪽도 등속 조인트 앞쪽에 웜 기어까지 말끔하고요. 볼 조인트들 유격 이탈 손상 부식 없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앞바퀴도 타이어 트레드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바퀴 타이어 tread는 5.4mm 정도 나오네요. 약 70%의 타이어 트레드 확보하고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고요. 반대쪽도 좌우측 편마모 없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하부 상태 성능 기록부와 마찬가지로 굉장히 훌륭한 컨디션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엔진룸 보시면 전반적으로 말끔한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엔진 쪽 좀 더 자세히 살펴보셔도 틈새로 보셨을 때 누유 흔적 전혀 없이 굉장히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오일 체크기 통해서 엔진오일 상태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29% 나옵니다. 약 1500km 정도 주행하신 뒤에 이 차량 엔진오일 교체하시면 되겠습니다. 왼편으로 보시면 냉각수 적정량 채워져 있는 것 보실 수 있겠고요. 바로 옆쪽으로 스티어링 오일도 적정량 채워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브레이크 오일도 뚜껑 열어서 보셨을 때 깨끗하게 적정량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엔진룸 준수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당장 추가적인 소모품 비용 들지 않는 차량입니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 엔진과 미션 상태 점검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엔진 쪽 고장 코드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고장 코드 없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서 엔진 부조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네, 그래프 보시면 일자로 쭉 나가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수치 플러스 마이너스 55차 범위 이내에서 움직이는 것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엔진 부조 없는 차량입니다. 다음은 미션 쪽도 고장 코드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미션 쪽도 고장 코드 없는 것 확인하셨습니다. 이 차량 스캐너로 봤을 때 엔진 미션 정상인 차량입니다. 이어서 실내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계기판 보시면 실주행거리 14만 9,273km 보실 수 있겠고요. 다른 기타 경고등 들어오지 않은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옵션 살펴보면요. 정면에 보시면 ECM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바로 앞쪽으로 블랙박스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내려오셔서 디스플레이 보시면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후방 카메라도 깨끗하게 잘 나오는 거 보실 수 있겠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오토 에어컨 듀얼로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겠고요. 더 내려와서 보시면 열선 시트 1열 들어가 있는 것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핸들 왼편에 보면 핸들 열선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앉아있는 운전석 전동 시트 확인되고 있습니다. 실내 상태 보시면 전반적으로 말끔한 상태 확인되고 있는데요. 앞쪽에 대시보드 보셨을 때 크게 손상된 부분은 없습니다. 다만 부착됐던 흔적 있다는 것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다른 부분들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디스플레이와 센터 fascia 버튼들 지워진 버튼 없이 손상 없이 말끔한 모습, 기어봉까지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핸들 보셨을 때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양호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시트도 보셨을 때 사용감이 약간 있긴 합니다. 다만 찢어지거나 오염된 부분, 크게 보이는 부분 없이 전반적으로 말끔한 컨디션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보다 자세한 실내 모습은 제가 하차한 뒤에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Hold me close till I get up. Time is barely on our side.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이어서 차량 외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정면의 보닛부터 보시면 눈에 띄는 큰 흠집 없이 전반적으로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헤드라이트 손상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범퍼 쪽 보시면 전반적으로 깨끗한데요. 다만 아래쪽 보시면 쓸린 자국에 의한 리터치 흔적 있다는 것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그릴 깨진 부분 없이 말끔합니다. 반대쪽 범퍼 쪽 그리고 헤드라이트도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가장자리로 생활 스크래치 있지만 준수한 상태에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프론트 휀더 보셨을 때 큰 흠집 없이 매끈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사이드 미러 보시면 옆쪽에 약간의 쓸린 자국 외에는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도어 쪽 큰 흠집 없이 문콕 자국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리어 휀더까지 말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뒤쪽 테일 램프 깨진 부분 없습니다. 다만 범퍼 쪽 보시면 아래쪽에 실 스크래치 있다는 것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트렁크 전반적으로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반대쪽 테일 램프 깨진 부분 없고요. 아래쪽에 범퍼 쪽에 보시면은 리터치 들어간 부분이 있다는 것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리어 휀더부터 도어 쪽 쭉 보셨을 때 마찬가지로 문콕 자국 없고요. 큰 흠집 없이 전반적으로 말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깨끗하고요. 램프 깨진 부분 없고요. 프론트 휀더까지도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전반적으로 준수한 상태 외관 확인하셨습니다. 지금까지 기아의 K7 쭉 살펴보셨습니다. 이 차량 하부부터 외관까지 전반적으로 깨끗하고 준수한 컨디션 자랑한 차량입니다. 관심 있는 고객분들께서는 아래 보이는 실차주 번호로 연락하셔서 좋은 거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리뷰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Turn us to thousands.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